이번에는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건모님 원곡이죠. 김건모님 노래가 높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높아요.
네.
톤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이톤의 좀 보이스를 가졌기 때문에 노래 자체가 사실 일반적인 음역대 남성분들에게는 되게 높은 노래고, 사실 영웅님의 성종에도 높은 노래예요, 원래는. 근데 임영웅님께서 워낙에 소리길을 잘 뚫어놓으셔서 음역대가 높으셔서 소화를 하신 거지, 뭐 저 같은 일반적인 남자들한테는 굉장히 높은 노래입니다.
그렇지.
이게 신나는 노래들이 좀 그 많은 가창력을 요구하는데 그게 좀 가려져요.
보통 높아야 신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
같이 갑니다.
예.
근데 가창력보다 신이 나가지고 그게 안 보이거든.
예.
근데 그 이면에 가창력이 숨어 있습니다.
사실 네.
그걸 또 들어보시면 좋아요.
템포 빠른데 높은 노래가 더 어렵거든요.
아유, 그거는 참 어렵지 진짜.
<laughs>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시작할 때 지금 의상이 <laughs> 지금 선글라스 이거 해바라기인가요?
저 앞에 보이나요?
<laughs>
도대체 왜 이럴까?
그렇지, 이거지.
누가 좀 알려줘봐. 왜 자꾸
아, 일단 모창을 해주셨는데 또 이쪽 분도 김건모 선생님 모창에 또 일가견이 있으시거든요.
그렇죠.
예, 맨날 이제 노래하다가
도대체 왜 이럴까?
<laughs>
모창 중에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모창 중에 하나가 이제 김건모님 모창입니다.
네. 근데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모창도 대체적으로 잘하세요. 왜냐면 성대를 자유자재로 쓰실 줄 아는 분들이시니까 아, 저 소리가 어디서 나는구나 파악하고 그걸 본인 성대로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이라 노래 잘하면 보통 모창 잘하십니다. 모창 잘하시는 분들이 또 노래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죠.
예.
이제 모창을 안 하면 심심하니까 계속 이게 연습을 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모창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러고 노는 거예요, 그냥.
예. 저희는 이제 되게 오랫동안 알았지만 연습실에서 항상 박완규님 모창하고 있고 김건모님 모창하고 있고 본인 목소리를 제가 좀 많이 잊고 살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가끔 헷갈려요.
<laughs> 네.
네.
또 만날까?
어우, 많이 능청맞아지셨네요.
분명히 어제처럼 별 볼 일 없이 끝날 테지만
아, 모창 재밌습니다. 제가 임영웅님 모창도 개인적으로 궁금했거든요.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데 모창도 당연히 잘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아, 한번 보여주시고 가시네요.
아, 그러게.
네. <laughs> 약간 원래 목소리로 하시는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해요. 네.
근데 또 팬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모습이 또 목마르기도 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또 사실 많이 보여주셨지만 또 처음 보는 거잖아요, 모창은.
네. 아, 모창 메들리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 <laughs> 네.
저도 약간 그런 거 못 참거든요. 모창을 못 참네.
네. 저희 채널 보시면은 김강사님 모창한 거 있습니다. 네. 임재범님의 여러 분 이제 모창 여러 가수로 <laughs> 부른 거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노래도 노래인데 춤이 상당히 여유로워졌어요.
네. 네.
춤 춰야지가 아니라 이 리듬에 맞춰서 그냥 자연스럽게 스텝들이 나오는 게 아주 지금 뭐랄까 무대가 좀 하나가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오늘 밤이
오, 그렇죠, 이거죠.
오.
이 세상에서
아니, 민호님은 저글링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다해서
오늘 밤에서 오 이거 김건모님 특유의 이 코 쪽 소리 쓰시는 거 요거 제대로 하셨습니다 진짜로.
그렇지. 이게 여러분들 진짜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재주가 많아요.
아, 맞아요 진짜. 네.
끼가 최소한 막 뒤에 몇 개씩 쌓아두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순간 지나갔지만 민호님 같은 경우도 <laughs> 저글링도 하시고 <laughs> 나머지 분들도 이 리듬 타시는 것만 봐도 뭐 이게 전문적인 댄서분들은 아니지만 그냥 이 흥겨움이 있으시잖아요.
좀 저글링을 저렇게.
그 끼를 발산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또 엔터테이너로서 가수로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즐거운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거죠.
또 본분이죠.
네.
즐거움을 줘야지.
네.
즐거움을 드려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즐거움을 주는 거 가장 가까이 있는 본질에 가까운 사람들이 사실은 또 개그맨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개그맨 분들도 끼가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또 거기서 이제 뭐 다 합치면 결국엔 연예인이죠.
맞아요.
뭐 가수도 있고 배우도 있고 뭐 이제 MC 개그맨 여러분들이 있는 것처럼 또 그 중에 하나인 가수에서 또 정점을 찍은 임영웅님을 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가끔 이제 뭐 개그맨 분들이나 배우분들 중에 노래 잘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앨범까지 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결국은 끼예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나를 세상에 보이고 싶고 나를 이용해 무언가를 하고 싶은 그 욕구, 끼라고 하는 거죠.
네. 네.
끼.
네.
춤추고
오.
엄청 높죠.
노래해 한 마리 새처럼 외로움이 그 안에 다시 못 들어오게.
저는 춤추며 노래에서 살짝 영웅이 원래 진성으로 불렀을 때가 좀 상상이 갔어요. 그냥 원래 이 뚫린 길에 약간 이제 앞으로 코 쪽으로 소리 밀어주면서 이제 김건모님처럼 소리 만드신 건데 워낙에 길이 잘 뚫려 있으니까 사실 김건모님 모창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김건모님 모창은 콧소리로 가면 되는데 그걸 뉘앙스를 살려주는 몇 가지가 있어요.
예.
이제 아아우 이런 거나 이제 끝에를 행 이렇게 좀 앵 말아 올리는 이런 포인트들이 좀 더 김건모스럽게 보이게 하는데 지금 엄청 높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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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듣고 즐기기에 너무 좋은 리듬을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 이거를 소화하는데 필요한 가창력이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또 아셔야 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조금 바꾸면 김종서님 되시는 거거든요.
약간 소리에 바람 좀 추가하고 좀 더 꺾어야 되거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이게 그 모창도 그 비슷한 결이 있잖아요. 약간 이선균님 이게 성대모사 하다가 신문선님으로 또 넘어가가지고 약간 네.
결이 있지. 예. 아, 약간 좀 잘생긴 버전이 이선균님이면 거기서 약간 좀 나이를 추가하면은 아, 그러니까 말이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신문선이 선생님이고 이제 이선균님이 많이 하시는 그 오늘의 첫 번째 주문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가면은 신문선 선생님이 되는 거죠. 약간 이런 거.
네.
맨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제가.
하늘을 찔러봐
오, 뭐야?
어이구 정말.
저기 말 세상이
저 뭐죠? 뭐 날라다녔는데요, 뭐가?
타이거즈.
그러니까요.
하늘을 찔러봐.
와. <laughs>
저기 맑은 하늘.
정말 다방면으로 끼가 많으시죠, 진짜.
저는 이제 태권도는 이제 그만한 지 지금 거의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니 저거 따라 하려다가 저 실려갑니다.
한 건 한 거지.
예, 예, 저 진짜 실려갑니다.
저도 실려가요.
<laughs> 네.
실려간다기보다는 이제 눈을 뜨면 병원이지 않을까.
네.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이 영웅님의 모창도 모창이었고, 그러니까 김건모님 모창해 주시니까 좀 반가운 것도 있고, 또 느껴진 점은 아 진짜 이 트롯맨들과 뒤에 함께 계신 분들 다 진짜 끼가 넘치시는구나. 진짜 이게 연예인이고 이런 분들이 연예인 해야 되는 게 맞고 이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또 즐거운 그런 볼거리, 들을거리들 많이 생기는 거죠. 네. 이어서 모창 한번 봐볼게요. 이 김건모님 모창이랑 같은 결을 가진 <laughs> 거기서 조금 발전하면 이제 김종서님 모창이거든요. 김건모님 모창보다는 난이도가 있습니다. 네.
아, 그쵸. 김건모님 모창이 좀 더 하드웨어적으로 빡세다면은 김종서님 모창은 김종서 버전 뭐라는 소프트웨어를 좀 다운받아야 할 수가 있는 하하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름다운 구속 봐볼게요.
휴일에 해야 할 일들이 내게도 생겼어.
오. 아 잠깐 지금 모창하시다가 지금 원래 목소리 들으니까 목소리가 왜 이렇게 멋있죠?
아직까지는. 아, 그럼 모창 목소리는 멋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목소리가 와 순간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음색이.
잘생긴 목소리.
예, 목소리가 잘생겼다는 느낌을 갑자기 확 받았어요.
그런 사람들 많죠.
예.
목소리 잘생기신 분들.
예.
약속하고
뭐에 막 섞여 있는데. <laughs>
약간 김종서님 약간 튀어나오시려다
성대를 차지하기 위해서 두 영혼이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예. 그 어벤져스 보시면은 인피니티워 보시면 헐크가 안 나오려고 하잖아요.
아, 그죠.
약간 <laughs> 그 느낌입니다. 김종서 선생님이 안에서 이제 안 나오려고 하는데 제어하는. 네.
만나고 헤어지고 보내기가
그쵸. 이게 영웅님의 원래죠. 옷 색깔이 계속 바뀌네.
나를 어떻게
자, 이제 갑니다. 근데 그 전에 잠깐 멈춘 이유는 여기 진짜 높은 곳인데 진짜 어떻게 힘 빼고 진성으로 되게 잘 처리해 주셨죠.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네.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진짜 정석 그 자체. 여기 또 고수분이 또 한 분 나오죠.
와, 이거 드럼 치시는 분은 누구시죠?
이제 또 저 스킬도 드러머들이 많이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제 스틱 돌리기인데 이제 저것도 퍼포먼스 중에 하나죠.
<laughs> 네. 네. 이거 놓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하다가.
그래서 여기 옆에 여분의 스틱들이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럼 바로 꺼내서 해야 돼요.
<laughs> 김종서님 노래도 진짜 높아요.
엄청 높아요.
왜냐면은 하이톤에다가 락 베이스의 보컬이니까 노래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이렇게 편하게 부르신다고요? <laughs>
엄청 그 소리가 방금은 그냥 깔끔 정석 그 자체, 정확하게 정석이에요.
진짜 원래 사실 임영웅님이 갖고 계신 목소리로는 진짜 높은 음역대인데 이거를 힘 빼고 여기까지 올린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킬인 겁니다. 진짜로.
미리 뚫어 놓은 거죠, 거기까지.
예.
혼자인 게
그렇죠. 이런 예능감도 좋아요.
나를 사랑한 거야.
여러분 마음속에선 들리셨죠?
네. 앞에만 살짝 해주셨네요. 네. 이게 장난처럼 해도 이게 보이잖아요.
아, 보여요.
잘하는 사람들은 이게 지금 되게 가볍게 아름다운 구속 부르신 건데도 중간중간 저희가 놀랬죠.
그런 클래스가 나와요.
그 말도 안 되는 진성에 여기를 힘 안 들이고 이렇게 부른다고? 그래서 아, 약간 장난으로 가볍게 부르네 했는데 이거 시도해보시면 절대 가벼운 게 아니에요. 진짜로.
부르는 보컬이 그걸 편하게 불렀다 그래서 안 높은 게 아닙니다.
네.
김건모님, 김종서님은 남자들 중에서도 굉장히 하이톤의 보컬이시라 그분들이 소울을 내는 거랑 다른 분들이 소울을 내는 거랑 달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출력이 낮은 차의 60km와 슈퍼카의 60km랑 느낌이 다른 것처럼.
아, 좋은 표현이었습니다. 진짜로.
와, 근데
자, 아무튼 진짜 색다른 모습들 되게 재밌게 들었습니다. 네.
네, 저런 유쾌한 모습들도 필요하죠.
네.
네, 재밌잖아요.
네, 저 아름다운.